안녕하세요 여러분, 농농입니다. 이 늦은 시간 제가 왜 영상을 찍냐면요, 어 그냥 네, 그냥 그냥 찍습니다.
안녕하세요, 낭낭이입니다. 제가 운빨 이거 찍은 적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네. 근데 왜 지금 이 늦은 시간에 찍냐?
어? 십삼 레벨 나이스.
지금 안 찍었기 때문이죠. 오늘. 네. 일단은
여러분, 저 랜슬롯 구렙 찍고 대천사로 했는데 좋은 건가요?
대천사로
좋은 거, 좋은 거겠죠?
아니, 좋은 거죠. 좋은 거죠. 저는 근데 지금 킹다요 마술사를 할까 말까 하는데, 저는 그냥
랜슬롯 타세요. 랜슬롯. 그냥 할게요.
네.
하드 갑시다. 한 판만 합시다.
네. 잠깐만요. 한 판만이요? 빨리 끝나면요?
빨리 그러면 빨리 올려야죠. 빨리 오세요.
네.
오늘 그리고 오십 에이드보도 못 갈 거 예상됩니다. 한 판만 할 겁니다. 공삼팔오.
네.
이게 좀 오래 걸리면 다음 주에 이어서 찍어야겠죠.
네.
다음 주에 좀 해야겠죠.
네.
이거 예고편입니다.
네, 이거 예고편이랑.
만약에 짧아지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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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드랑
대천사 랜슬롯. 이거 보자.
어디요? <laughs>
배트맨. 딘, 딘, 디디딘. 딘, 딘, 디딘, 딘, 디디딘. 장난 좀 쳐봤습니다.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뽑아.
네. 뽑고 싶어.
어, 어, 선적 한 마리.
아, 나도 한 마리.
망했어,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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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스턴 안 뜨네, 스턴아. 어. 스턴 안 나온다, 근데.
아, 호사부.
내 대신 스턴이 안 나온다.
호사부.
벌써 호사부를 말하는지. 어, 스턴이나 나오지. 찐맞지? 산적 두 마리 뭐냐, 진짜.
시작부터 호사부 뜨면 대박이잖아요.
그냥 넣어놓기. 그냥 넣어놓기. 그냥.
호사부.
어? 그래도 늑대 좋네.
음, 근데 공속 얘가 더 빨라요.
알아요.
진짜 영웅. 뭐든 상관없어. 그냥 영웅.
이 늑대가 저는 참.
지금 끝나도 돼요. 지금 끝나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아직 오 분도 안 됐습니다. 저는 바로 잡고요.
어, 저거 잡아야 되는데.
호사부, 호사부! 나무! 아니라.
이걸 잡고. 아, 못 잡았구나.
폭탄이 근데 왜 한 마리밖에 없냐. 에라.
어, 잠깐. 랜슬롯? 정말 랜슬롯 도박 가자.
나무!
랜슬롯 도박 가자.
오케이, 기다 뜨고.
랜슬롯 도박 들어가자.
예, 이 다 팔아먹. 예.
랜슬롯 도박.
호사부, 호사부, 호사부.
일단 양법사, 일단 양. 랜슬롯 도박, 랜슬롯.
예.
깡.
예, 팔고요. 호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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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사부!
랜슬롯. 랜슬롯 도박.
호사부!
그 랜슬롯이나 빨리 죽을
호사부! 좋은데? 부왕관?
일단
그래도 부왕관 팔지 않겠습니다.
사냥꾼 안 넣었잖아요.
여기 좀 도와주겠습니다.
아, 아, 왜 판매했지, 선조? 망했네, 이거.
이 벌써 끝날 것 같은데.
바나나, 바나나.
몰라.
아, 몬스터가 많대요.
아닌데요. 보세요. 위에.
와, 몬스터가 많대요.
문.
어, 와, 운빨 오졌다.
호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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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사부,
와, 워머신 두 명이다. 와, 운빨 조...
호사부!
아니, 워머신 두 명 뭔데?
호사부!
로켓추가,
아니, 근데 벌써, 아니, 벌써 끝나면 안 되죠.
로켓추. 로켓추. 어차피 한 명 안 쓸 거잖아. 어차피 안 쓸 거잖아. 랜슬롯? 아니. 쓸 걸 그랬나?
이 만화지,
오버클!
하지 말라.
그래도 시원해졌어요.
예.
호사부 한 마리였어요.
뺄 줄 알았죠? 아니에요. 시간이 촉박해. 호사부 한 명만.
제발 나도 호사부, 호사부!
어? 진짜 나왔네? 어? 아, 근데 일 강이야.
나임, 나우, 엠. 나 왜 트롤하고 싶냐?
음. 나 오. 네. 빨리 보내요.
어떡해.
빨리요. 밀어내요.
네.
어떻게든 해요. 아, 트롤, 진짜.
호사부, 호사부.
이 왜 스턴을.
예, 스톤을요?
지금. 빠따맨. 빨리 넣어놔야 돼.
예.
아, 너 산적 나와라.
랜슬롯 가야죠.
빠따맨. 아, 나도, 아, 내가 랜스를 뽑아야 되는데.
호사부, 호사부, 호사부. 예, 바로 뜨고요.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제가 빠따맨 넣어놓을게요.
네. 빠따는 초업.
아, 이러면 나도 랜슬롯이 떠야 되는데, 진짜.
그래요?
네.
그렇다고 하면 진짜 안 뜰걸요?
아닌데요?
아니다.
아직 십 강도 아니네, 초보님.
님은 십 강 아니잖아.
네요, 전. 전 십일 강인데요?
뭔 소리야?
봐봐요. 던전.
십인데?
응? 님이 속았으니까 돈 주삼. 만원.
저 십 렙이에요, 벌써. 일 렙 차이밖에 안 나잖아요. 예?
뭔 소리 이 렙 차이 나는데.
어, 언제 오페?
어, 마지막 단계 벌써 왔거든요. 배트맨 일단 넣어주시죠. 빨리 끝내버려요, 그냥.
그래요.
위험할 때 빼요.
네.
어, 위험합니다. 뜨면은 빼요.
왜 꽉 차고 있냐?
어, 님 빼세요.
네.
다시, 다시 넣으세요.
예, 잠깐만요.
실패, 에이스. 김멋지, 김멋지. 뺄 필요 없어.
네, 바로 뺍시다.
빨라.
이제 산적 필요 없어.
보안관. 괜찮아, 보안관.
산적 다 판매해.
바쁜 거인 지렸다, 진짜.
왜 지려? 이 휘를 지리했어요?
아, 이번 랜슬롯 뽑지 말라는데. 꼭 몰라요.
왜요?
제가 어떻게 알아. 일단 하나 판매 거기.
호사볼, 예, 호사볼, 예, 나무, 어, 진짜 뜨네.
우와, 또 하나.
키읔.
그냥 좀 나와줘.
안 나오면 개똥.
예.
안 나와? 안 나오면 개똥. 안 나와? 안 나오면 개똥. 안 나와? 안 나오면 개똥. 안 나오면 개똥.
호사보 에러.
너무한데? 차별 아니야 이거?
나무 에러.
나만 차별해. 안 나와. 아니 진짜 성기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근데 자기가 진짜 뜨고 싶은 거 뛰게 할 때는 진짜 잘 안 나와요.
아니 너무 안 나와. 너 안 나온다 쳐도 너무 안 나오잖아.
그래요?
진짜 너무 안 나와. 아 진짜 개만 안 떠. 와, 두 개 또 날렸어. 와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랜스를 max하자.
어, 드디어 베인을 뽑네.
난데 V, 저 V기둥이 있는 거 알아요?
트롤 소리. 방금 십오 강을 찍은 걸 본 것 같은데. 보신 분은 댓글 좀요.
그래요?
십오 강 찍었는데 십육 강 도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음, 김모찌 베인을 굴려라, 베인을 굴려라.
어떡하냐? 이, 이 막상 이거 차니까 다 판매하고 싶어. 배트는 이거 안다는 대로 하고 다 판매하고.
아, 그냥 랜슬로. 뭐 호랑이 사바 아니어도 돼. 랜슬로, 제발, 랜슬로, 제발, 랜슬로.
랜슬로라고 이 말했죠? 네. 다 들려요.
이거 왜 못 잡음? 니 몇 딜? 백삼십만, 저 백이십만. 저 이제 백팔십만이에요, 님. 님 백삼십, 저 백팔십.
왜 나보다 높, 높아? 음, 랩,
아니, 십삼 렙인데 나보다 약해. 아니, 나보다 약해.
저 십사 강 금방 갈걸요?
십오 강이나 찍으삼.
네.
그냥 한번 판매.
실패하면 님이 해주삼.
아니, 싫음.
싫어?
실패하면은 니 잘못임. 님 잘못임.
그래.
오, 잠깐만, 왜 못 잡지? 잠깐만, 잡혀. 잡, 잡혀라.
배트가 왜 못 잡지?
어, 어, 자, 잠깐만.
어,
지 친구야, 치, 친구야, 친구야, 치, 친구야, 가만히.
치, 치, 친구야, 가만히 있어줘.
지 친구야.
그러니까 못 잡지. 사나운.
모찌, 모찌, 김모찌. 김김미 모찌. 잠깐만, 여기서 끝나지 마, 여기서 끝나지 마, 여기서 끝나면 안 돼.
낑낑 김어지.
여기서 끝나면 안 돼, 여기서 끝나면 안 돼. 끝나지 마, 끝나지 마, 끝나지 마, 끝나지 마. 잡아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빠르니까 이거 못 잡는.
죽어! 아, 진짜 님 뭔데, 트롤.
아니, 빨라서 못 잡잖아.
아, 내가 이겼잖아.
한 판.
아, 끝났어, 어차피. 아, 진짜. 농바네, 농바.
안 돼! 내 번개 날렸다. <laughs> 어떡해.
아, 여러분 농바해야 돼요, 농바.
왜 번개 날.
마지막으로 좀 하다가 하다가 농바합시다. 나와. 한번 만납시다, 여러분.
자, 예쁜 모집. 아, 타르! 아!
랜슬로 잘 가. 한 판만 더 합시다.
전 타르, 전 타르가 나갔어요.
한 판만 더 합시다. 저는 랜슬롯이 나갔어요.
네.
어, 그래도 스턴 나이스. 산적 나이스. 아하, 너무 나이스.
이건 좀 아닌데.
너무 아니야. 너무 아니야. 이거.
이건 좀 아니지.
아니. 진짜, 이거. 어떻게 다섯 개가 안 되냐. 다섯 개 들어갈 때까지만 할게요.
예, 쉬리 가세요.
인디! 아니. 와, 또 네 개. 아니, 두 번 남았어.
아니, 왜 신화석만 다 날리냐고. 이 말이 안 되지.
어? 배트맨이 하나밖에 안 쳤어.
신화석이 필요한데 다 날리면 어떡하냐고.
<laughs> 아니, 뭔데, 지었다. 착하다, 배트맨.
아니, 왜 신화석만 날리는데.
돈은 일도 안 주.
아니, 왜 로켓추만 날리는데.
아이고, 화내보세요, 화내보세요. 말 알림 들읍니까, 쟤네가?
네.
들을 수 있습니까? 귀가 있습니까, 쟤네가?
예.
아, 이거 하고 싶어.
그래요?
아니, 그거 아니다. 이거, 이거.
그래요?
아, 랜슬로 스킨.
그래요? 그래요?
아, 이거. 강함의 상징. 하고 싶긴 한데, 더 하고 싶은 건 이거 아닌데? 잠깐만, 이거 아니.
팔 렙인 얘를 올리고 싶거든?
오, 친구와 게임하기.
공격 속도야? 왜 다?
영혼무지 천 번? 다이아수.
난 배틀을 지금 십이 강 찍고 싶단 말이야.
이, 이게 뭡니까?
십이 강.
모니건 모노폴리?
난 근데 아직도 머니건이 없단 말이야?
아, 이거 뭐, 모니건 만렙 찍고 모노폴리면 쓰라는 거 아니에요?
아, 머니건 있구나.
삼십 번?
뭐래.
불타는 배트맨 안 했는데. 십육 번 그러면 안 찍어.
저 근데 어
뽀뽀개구리 환자 저 두 번 했고요. 마마 세 번 뽑았습니다.
뭐지?
대박이죠, 여러분.
나 아이아, 저 아까 전에 아이언미아옹 뽑을 수 있었는데 워머신 그거 왜 판매했지?
윈디 안 뽑게.
구십구인데? 그때 한 번만 더 했으면 얻을 수 있었는데 왜 판매한 거지?
어, 저 오십사예요. 아유, 님, 님.
예.
저는 개구리 양자 구십구 했었는데. 그러면은 다 같이 이 말을 하나 해봅시다.
뭐라고요?
농, 어, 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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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이 티비, 농농이.
저 이벤트 모드 하나 보는 거 해주고 그 다음에 예, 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다 같이 농바 뚜두둥.